이상우와 결혼한 김소연이 결혼 후 또다시 남편에게 반한 이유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김소연과 이상우는 드라마 가화만사성을 통해 연인이 되어 연애 7개월 만에 결혼한 대표 인꼬부부인데요. 김소연은 당시 드라마 촬영 8개월 동안 매번 목 늘어난 티에 보풀 가득한 트레이닝 바지 그리고 슬리퍼를 신고 다니는 이상우의 모습이 오히려 자신감 있어 보이고 허례허식이 없어 보여 남편에게 반했다고 털어놓아 순둥이 같은 면모를 드러낸 바 있는데, 그런데 최근 한 유튜브 채널에 나온 김소연이 결혼 후 남편의 베드신을 보고 반했다고 이야기해 놀라움을 주었죠. 김소연은 평소 남편의 키스신에 질투를 했다며 이에 이상우와 합의하여 그런 장면이 있을 때는 방에 들어갔다 나온다고 털어놓았는데요. 한 번은 너무 진한 베드신을 남편이 찍었고 이 베드신이 화제가 되어 우연하게 남편 이상우의 베드신을 보게 되었다고 이야기했는데,
오빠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저는 그때는 질투가 안 나고 너무 아름다워 보이고 막 오빠 몸도 이 나이에 저렇게 관리한 게 너무 대단해 보이고
멋있어
아, 그럼.
너무 멋있어 보였어요.
결혼 8년차가 된 지금도 여전히 신혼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김소연과 이상우 부부. 배우 김소연의 이상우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이 정말 아름답게